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이상한 썸네일이 올라와서 놀라셨죠? 몇 시간 전에 사기당할 뻔한 일이 있었는데 마이클 싱어의 영상을 준비하면서 벌어진 거라 상황이 조금 웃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웃으시고 이런 종류의 사기도 있으니 우리 써니즈 구독자님들도 알고 계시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는 영혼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내용은 항상 열린 가슴을 가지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었죠. 그때 갑자기 카카오톡 알림 소리가 났습니다. 확인을 해봤더니 채팅방이 열렸는데 오픈 채팅방이라는 거였고 테리라는 사람이 저를 초대한 거였더라고요. 만나서 반갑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하길래 열린 가슴으로 저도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방인가요? 라고 제가 물었죠. 처음엔 혹시 써니즈 구독자분께서 어떻게 저를 아시고 채팅방에 초대를 하셨나 했어요. 그리고는 그는 약간 어눌한 한국말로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인가 하고 프로필 사진을 눌러봤더니 외국인 맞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다고 생각하면서 친구로 지내면 괜찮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는 의사라고 하면서 제 이름을 물어봅니다. 외국인이라 번역을 할 것 같아서 최대한 말도 번역하기 쉽게 써서 대답을 했습니다. 저를 어떻게 알고 초대를 했냐고 하니까 제 이름이 아름다워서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이름을 물어봐 놓고 이름이 이뻐서 친구가 되고 싶다는 말이 조금 이상했지만 저는 마이클 싱어에게 가슴을 열고 저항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중이었고 언제든 대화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로 추가한다고 제 전화번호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가슴을 열고 전화번호를 줘야 하나? 순간 짧은 시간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아닌 것 같았어요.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정중하게 죄송합니다. 전화번호는 거절할게요. 필요한 이야기가 있다면 여기 열린 대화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했죠. 그랬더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에 대해서 그리고 자기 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고 합니다. 저도 외국인 친구는 마이클 싱어나 조던 피터슨을 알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잠들면 톡을 못 보내니까 잠이 들기 전에는 항상 답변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는 말레이시아 출신이고 어머니는 김포 한국 출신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오래전 잃었고 어머니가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직업은 정형외과 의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답변을 했습니다. 이렇게요. 그의 이름은 테리라고 했는데 요르단에서 개인 의사로 일하고 있고 갑자기 사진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사진을 보내줬는데 정말 외과 의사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 사진도 보내줬습니다. 정말 이런 대화와 이런 사진 주고받기는 어렸을 때의 추억을 자극하더라고요. 저는 친근감을 느꼈고 아버지는 말레이시아고 어머니는 한국분인데 어쩌다 요르단까지 갔는지 물어봅니다. 그는 유엔과 계약을 맺었고 병사와 난민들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결혼했는지도 물어보네요. 저는 정말 그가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결혼하지 않았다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유엔과 계약할 정도면 유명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구글 검색을 했습니다. 구글 이미지 검색창에 다운받은 이미지를 갖다 붙이면 같거나 비슷한 이미지를 찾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렇게 검색을 했는데 이게 웬일, 엄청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로봇 의료? 이쪽으로 유명해서 TV에도 많이 출연했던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름이 테리라고 했죠. 가명인가 싶어서 이름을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름을 물어보는 게 실수였나 싶고, 그래서 채팅방을 나가면 어쩌지 싶어서 내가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것들을 질문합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성장하기 위한 신념 같은 것이 있나요? 죽음에 대한 철학은 무엇인가요? 그러자 그는 대화방을 나가버렸습니다. 테리. 저는 아쉽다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혹시나 사기치려고 했던 걸까 하는 생각에 오픈 채팅 외국인 사기라는 키워드로 유튜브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돈을 뜯긴 사람들이 있으니 조심하라는 뉴스가 꽤 있었습니다. 이렇게 친분을 쌓은 뒤 여러 이유로 돈을 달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돈을 준 사례도 많고요. 우리 써니즈 구독자분들도 혹시나 이런 일이 있다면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